망!
막내야 거북이 성대모사 살려서 오토바이 성대모사로 살릴 수 있겠다.
뭐야, 왜 망이 소리를요? 아, 아, 화요 언니 방에 누가 도네 쌌구나. 아, 이게 원래 화요 언니 방이라 이게 도네가 지금 두 개가 들어가 있거든요? 그래가지고 왕! 왕! 이야, 어조 이런 아줌마가 뭐가 좋다고 그래. 이런 아줌마가 뭐가 좋다고 그래. 이러면서
이런 아줌마가 어디가 좋다고 그래.
약간 완전 숨 빼야 돼. 이런 아줌마가 어디가 좋다고 그래. <laughs> 약간 나는 이제 그거지. 화요 언니가 잘 익은 백이십 년산 와인이면은 나는 편의점에서 파는 한 이천 원짜리 소주 정도 되는 거지. 아직 덜 익었어 나는.
너는 이런 학생이 뭐가 그렇게 좋다고 그러세.
아, 오케이. 아저씨, 이런 학생이 뭐가 좋다고 그러세요. 범죄라고? 내가 그 정도로 어려 보이진 않잖아. 완전 진짜 로리 목소리는 유이 언니 아니야? 나는 그 정도는 아니야. 나는 그냥 딱 내 나이대 정도로 느껴지지 않나? 남잼이라고? 마이크 입에 먹으면 <laughs> 잼민이 소리 나. <laughs> 진짜 개나쁘다.
망내 치지직.
잠깐 이거 중요. 좋아요 눌렀어 안 눌렀어? 좋아요 눌렀어요? 그거 중요한데요. 좋아요랑 구독, 알림 설정, 댓글까지!